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호만의 씨에프 Express Type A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영상 올렸었는데, 이게 제가 너무 가성비가 좋은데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했잖아요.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VPG 인증 이야기까지 하진 않았지만 여러 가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했어요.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 근데 이번에 VPG 인증을 호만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여기 VPG 이백 인증을 받았어요. 속도는 빠르지만 인증은 사백이 아니라 이백을 받았어요. 일단 이걸 받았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인 거죠. 이 나중에 나오는 호만 메모리에 VPG 표시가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현재 메모리 사신 분들도 VPG 인증을 받은 메모리이고, 만약에 이런 부분 인증을 받은 것들이 이전에 구입을 했을 때에는 그게 아마 그 메모리 카드에 기록이 안 되어 있고 우회하는 방식을 했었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도 펌웨어 업데이트나 이런 걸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호만의 CF Express Type A가 VPG 인증 이백을 받았다. 이 이야기. 그래서 호만 CF Express Type A 사시는 분들, 소니의 카메라 사용하는데 CF Express 사고 싶은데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여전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호만 CF Express Type A VPG 인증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